네, 이번 7차시 강의에서는 패들렛을 활용한 협업 그리고 실시간 피드백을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하실 때 학생들의 의견을 나누고 서로 배우는 과정이 중요하죠. 그런데 현실은 생각을 공유하라고 하면 몇 명만 말하고 나머지는 조용해지거나 학생들끼리 협업이 잘 안 되고 서로 의견을 정리하기가 어렵거나 또 모두의 생각을 한눈에 정리할 수 있는 방법이 생각이 나지 않거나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럴 때 패들렛을 활용하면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고 학생들의 생각을 한눈에 정리할 수 있으며 텍스트뿐만 아니라 이미지, 동영상, 파일까지 첨부가 가능해서 더 풍부한 학습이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오늘의 학습 목표는 첫 번째, 학생들이 부담 없이 의견을 낼 수 있도록 패들렛을 활용해 협업 환경을 구축하는 방법을 배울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강의 도중에 실시간으로 학생들의 생각과 결과물을 모아서 더 효과적인 피드백을 주는 법을 실습해 볼 겁니다. 세 번째로는 강사 입장에서 패들렛을 단순한 게시판이 아니라 강의 내용을 더 풍부하게 만드는 도구로 활용하는 전략을 익혀볼 겁니다. 이렇게 오늘 실습이 또 끝나면 여러분들도 이제 학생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확신이 생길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또 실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구글에 패들렛이라고 검색해서 들어오시면 되고요. 저는 처음 가입을 하는 거가 아니라서 처음 가입했을 때 어떤 화면으로 나오는지 먼저 제가 캡처를 해놨습니다. 여러분 구글에 패들렛이라고 한글로 검색해서 들어오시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구글 아이디로 로그인 하시면 됩니다. 로그인 하시게 되면 첫 번째 어떻게 사용하시나요? 라고 뜨면서 어떻게 가입을 할 건지 물어보게 되는데요. 예전에는 교사로 가입을 했을 때 패들렛을 생성할 수 있는 개수를 조금 더 주는 시간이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차이가 많이 없는 걸로 알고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강의 교재를 관리하고 학생들의 공동 작업을 참여시키는 목적으로 쓰기 때문에 교사를 클릭하셔서 가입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마찬가지죠. 유무료의 차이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무료를 클릭하셔서 시작하시면 되고요. 사용하시다가 나는 도저히 무료 버전으로 사용하는 것은 조금 어려워 하시는 경우에는 유료 결제하시면 되겠지만 무료로도 사실은 저는 사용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었어요. 한 사람당 패들렛 개수를 3개로 지금은 제한되어 있어서 개수를 더 만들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불편함이 가장 크실 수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구글 아이디를 몇 개 좀 더 만드셔가지고 각각의 패들렛 생성을 좀 더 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저는 실제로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다른 구글 아이디를 이용해서 패들렛 생성 개수를 늘려서 씁니다. 여기서부터는 저도 같이 여러분과 함께 같은 화면 보면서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도 지금 동그라미가 있는 만들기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도 패들렛이라고 검색을 하고 사이트로 들어와 보겠습니다. 그리고 패들렛은 태블릿이나 노트북으로 수업이 가능할 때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아무래도 핸드폰으로는 화면이 작기 때문에 아이들이 쓰기 조금 불편한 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웹이나 태블릿으로 활용해서 수업을 하실 때 쓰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로그인 하겠습니다. 구글 아이디 로그인 하고요. 저도 한도에 도달했다고 떠서 더 이상 못 만들게 되어 있죠. 다른 아이디로 다시 한번 로그인 해보겠습니다. 로그아웃. 보시다시피 구글 아이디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저는 다른 구글 아이디로 로그인해서 여러분들께 보여주기 위해서 패들렛을 생성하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얼마 전에 만들어 놓은 경기미래 체험이었는데요. 네, 여러분들 만들기 클릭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올 텐데 오른쪽 옆에 보시면 설정 보이실 거예요. 여기서 모든 것을 설정해 보실 수 있습니다. 클릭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까지 들어오셨을까요? 패들렛 만들기 하신 다음에 화면 넘어오면 톱니바퀴 찾으시면 돼요. 오른쪽 옆에 톱니바퀴.
톱니바퀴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설정으로 넘어오는데요. 처음에 머리글부터 디자인, 레이아웃, 참여도, 게시물, 콘텐츠, 고급 기능까지 여기서 모든 것을 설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하나 한번 살펴보면은 마찬가지로 항상 제목부터 써두시면 좋아요. 어느 학교에서 어떤 아이들과 할 수업인지에 대해서 이름을 적어주시면 되고 언제든지 변경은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느 학교, 무슨 반 이렇게 아니면 무슨 주제 이렇게 제목 먼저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설명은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돼요. 한번 더 해볼까요? 디지털 도구의 이해 이렇게 하면 쓰는과 동시에 여기 나타나는 거 보이시죠? 디지털 도구의 이해 썼더니 이렇게 이 설명을 약간의 설명하는 문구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콘을 클릭하시게 되면 어떤 조금 더 시각적으로 좋아 보이기 위해서 화이팅 이런 거 넣어주셔도 되고 아이들 좋아하는 그치, 귀여운 고양이나 펭귄 이런 거 이렇게 두시면 귀엽겠죠. 이렇게 이모지도 뭐 더 너무 다양하게 있지만 사실 이거 고르는데 시간을 너무 안 쓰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네. 저장 누르시고, 네. 그 다음에 디자인이에요. 배경화면도 사실은 이제 여기 섹션이 많아질수록 글밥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이 배경 효과가 크게 의미는 없지만 클릭을 하시게 되면 다양한 색깔들을 지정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색깔이 그라디언트 있고 체크 무늬, 질감 패턴에 맞는 배경화면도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특징을 조금 두셔도 괜찮고 저는 개인적으로 단색 사용을 잘 합니다. 눈의 피로도를 조금 줄이기 위해서 저는 핑크로 원래 하던 대로 해 놓을게요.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아까 보셨던 거 아래로 내리시거나 옆으로 보시거나 또 맞춤 하셔가지고 뭔가 업로드 하거나 내가 꼭 좀 개성을 나타내고 싶은 배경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업로드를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배경화면을 조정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색상 스킨을 라이트, 다크, 글꼴, 게시물 크기 이런 거 바꾸실 수 있는데 가장 표준으로 맞춰놓고 쓰는 편이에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형식입니다. 게시물의 배치 방식을 선택하세요. 보통 패들렛을 이용할 때에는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링크들, 내가 수업에 사용할 다양한 링크들을 어디 검색하세요, 어디로 들어가세요 라고 말하지 않고 그냥 패들렛 한 곳에 들어오면 1번 클릭하세요, 2번 클릭하세요 이렇게 쉽게 링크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원활한 수업이 가능하시거든요. 그래서 그 링크를 클릭하거나 또한 또 아이들과 수업하면서 공유하고 싶은 결과물, 사진, 영상, 뭐 글 이런 것들의 결과를 넣기 때문에 어떤 그 파일 형식을 업로드를 많이 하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 형식들이 잘 보일 법한 어떤 형식으로 배치를 하시는 게 좋은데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형식이 이 담벼락이에요. 담벼락. 여기 보시면 네, 잘 안 보이네요. 조금 더 위로 올려서 네, 담벼락이 가장 많이 쓰시는 편이고 말 그대로예요. 이렇게 보시는 대로 캔버스, 타임라인, 그리드, 스트림, 지도 형식으로 나타내지만 대부분 한 90%는 담벼락 형식을 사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담벼락으로 클릭을 해두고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섹션별로 그 게시물 그룹화 했는데, 그룹화라는 건 지금 이미 되어 있죠. 이렇게 하나의 그룹을 이용해서 섹션 1에 만약에 뭐 점 3개를 누르시면 이름을 변경할 수 있잖아요. 1차시 뭐 이렇게 또 추가하시면 네, 2차시, 3차시 이런 식으로 1차시에 뭐 할 건지, 3차시에 뭐 하실 건지, 한 4차시에 해당하는 수업을 하실 때에는 몇 차시에 어떤 거 할지 헷갈리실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1, 2, 3, 4 이런 식으로 추가하셔가지고 하시면은 훨씬 더 시각적으로 보기가 편하실 겁니다. 이렇게 더하기를 누르시게 되면은 네, 아이들이 제목과 어떤 파일 링크, 사진 이런 것들을 다 글러시는 것도 있고요. 글자 색깔 이런 것들을 넣고 게시물을 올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그룹화를 깨게 되면 아무것도 없어지죠. 네, 그래서 그룹화는 꼭 해두시는 것이 보시기가 좋습니다. 이렇게 다시 생겨났죠? 네, 이렇게 해서 그룹화해서 쓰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댓글 기능 반응, 이런 것들은 어떤 올린 결과물에 대해서 반응이나 그 다음에 투표하실 때 되게 유용하게 쓰실 건데, 저는 댓글을 사용할 때에는 첫 번째 시간에 예를 들어서 뭐 로봇에 대해서, 인공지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요? 이런 질문에 대한 답변을 원할 때 서로 손들면서 얘기하라고 하면 좀 쑥스러워서 혹은 부담스러워서 얘기를 못할 때가 많아요, 친구들이. 그래서 글로 받아보는 거죠. 또 패들렛은 익명으로, 꼭 실명으로 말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로봇은 뭐뭐 같아요? 인공지능 하면 이런 것들이 생각납니다. 이런 식으로 댓글을 좀 편하게. 그러면 손은 들지 않지만 분명 수업에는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훨씬 더 쉽게 다가갈 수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댓글 기능을 켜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댓글 허용, 업로드 이런 것들이 다 활성화 기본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대로 두시되, 만약에 댓글이 아이들이 쓰면 안 되는 글을 적는다거나 아니면 분쟁이 일어난다거나 그런 일이 있을 경우에는 선생님들이 알아서 이 허용을 꺼두시는 것도 방법은 알고 계셔야 하니까 그렇게 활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아이들이 그림을 올리거나 결과물을 올렸을 때 반응, 하트 수를 한번 세보는 거죠. 내 것도 포함해서 남의 다른 친구들 것도 결과물이 아, 이거 정말 괜찮다, 좋은 생각이다, 좋은 결과물이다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의 게시물에 반응을 한번 남겨볼까요? 라고 얘기했을 때 친구들이 하트를 많이 받는 친구가, 그죠? 1등을 하거나 그 약간의 경쟁심을 활용하실 때 이런 반응 하트를 쓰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그래서 좋아요 클릭해 보시면 투표하는 방법, 별점, 점수 있지만 좋아요 정도가 가장 무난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원하시는 대로 설정이 가능하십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반응까지 쓰셨고요. 그 다음에 작성자 게시물 필드 이거 마침 정리하실 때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댓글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쓰면 안 되는 댓글을 사용하실 때, 그죠? 승인이 있어야 될 때, 자동으로 될 때, 수동으로 할 때 설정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건 조금 이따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URL은. 그 다음에 패들렛도 사실 여러 명 선생님들이 공동으로 작업하실 때에는 게시물 올리는 거는 어느 분도 링크만 있으면 가능하실 거예요. 허용을 해 두셨기 때문에. 하지만 이렇게 담벼락을 하나 더 추가한다든지, 그리고 아이들의 댓글을 차단한다든지 그런 기능을 함께 쓰실 때에는 구글처럼 공동 작업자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는 여기 화살표 보이시죠? 화살표를 누르시고 공유를 누를게요. 방문자 권한은, 그쵸, 방문자 요거 권한 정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공유를 클릭하시게 되면 네, 방문자 권한, 공동 작업자, 링크, 내보내기, 네, 댓글 작성자 그대로 해두시고, 여기네요. 있으면 제가 안 보였네요. 네, 초대 누르시면 돼요. 여기 보통은 구글 아이디로 로그인을 많이 하시니까 공동 작업자의 상대방 선생님 패들렛으로 로그인 가능한 구글 아이디 메일 주소를 달라고 하셔서 여기다가 추가하시고 초대를 누르시면은 그분의 구글 메일로 초대 링크가 가게 돼요. 그거 타고 들어오시면은 공동 작업자가 되실 거거든요. 그러면 여러 선생님들끼리 같은 작업을 동시에 하실 수 있으니까 협업하실 때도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링크. 이게 가장 중요해요. 왜냐하면 내가 아무리 패들렛에 좋은 내용을 담아놨고 아이들이 활용할 수 있도록 설정을 해놨다 하더라도 아이들이 처음에 이 패들렛으로 들어오기까지가 어려울 수 있거든요.
이 패들렛의 링크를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굉장히 길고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초등학생, 고등학생조차도 일일이 알파벳을 치고 들어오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패들렛이나 핸드폰을 사용할 때 QR도 물론 방법이 있기는 하지만 보통 패들렛을 사용할 때는 노트북이나 컴퓨터를 사용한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에는 이 링크가 아니라 이 링크 주소를 확 줄여서 아이들이 외워서 링크를 들어올 수 있는 방법을 활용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무조건 쓰실 거예요. 그래서 이 링크를 복사해 주세요. 링크를 줄여볼 겁니다. 물론 지금도 알고 계신 분들 계시겠지만 Bitly 링크로 가서 이 긴 링크 주소를 아이들이 들어오기 쉬운 주소로 줄이고 바꿔볼 겁니다. 이거 복사하셨죠? 그 다음에 다시 구글로 가셔서 이번에는 한글로 비틀리라고 검색을 할게요. 한글로 비틀리 하시면 이렇게 주황색 B로 되어 있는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비틀리는 URL 단축 서비스입니다. 네, 모두 수락을 할 거고요. 저도 새로운 아이들 들어왔으니까 가입을 할게요. 무료로 가입하세요 라고 되어 있죠. 네. 요것도 마찬가지로 무료로 그냥 가입하시면 됩니다. 유료 버전 쓰실 필요는 없어요. 구글로 로그인. 네. 계속 누르신 다음에 네, 뭐 이렇게 설문조사 하는데 저는 그냥 continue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들어오시면 이런 화면에서 항상 사용하시게 되실 거예요. 로그인 하시면 뭐 영어로 되어 있어서 한글로 복사하기 하셔도 되지만 이런 경우에 보통 그냥 create new 하시면 되는데 나는 영어가 좀 어려워요 하는 경우에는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한국어 번역 이걸 클릭하시면 번역본 되어 있는 화면을 보실 수 있어요. 그럼 새로 만들기 링크 생성되어 있죠. 새로 만들기 클릭하시면 지금도 이미 할 수 있는 화면이 나타나긴 하지만 아닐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새로 만들기 하시고 QR코드 만들기, 링크 단축하기 하는데 QR코드 만드는 방법은 꼭 여기서 하지 않더라도 다른 방법도 있으니까 링크 단축하는 것만 해볼게요. 링크 단축 클릭하면 아까 우리 복사했던 거 컨트롤 V 하면 이렇게 긴긴 주소가 나오죠. 그리고 제목에 경기미래채움이었습니다. 아까 패들렛 이름이 요거였어요. 항상 비틀리는 bit.ly가 공통이고요. 슬래시 다음에 내가 원하는 주소 이름 쓰시면 돼요. 물론 한글도 됩니다. 그래서 경기미래채움 소프트웨어라고 쳐볼까요? 이렇게 아이들이 외우기 쉬운 것들 또는 뭐 땡땡 학교 이렇게 하시고 방법이 있고, 그래서 원하시는, 만약에 생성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 그쵸, 이렇게 이미 존재함으로 복제할 수 없다고 떠요. 그래서 여기에는 중복인 링크가 안 뜨기 때문에 나름대로 다양한 나만 알 수 있는 혹은 아이들이 쉽게 들어올 수 있긴 하지만 중복이지 않는 한글을 쓰셔야 돼요. 그래서 1, 2, 3, 4. 일단 저는 연습이니까 아무거나 해볼게요. 경기 미래채움 1, 2, 3, 4. 숫자랑 한글 조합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틀리 주소를 만드시고 난 다음에 그냥 링크를 만드세요 클릭하면 짠! 이렇게 비틀리 경기 미래채움 1, 2, 3, 4. 그러니까 친구들한테 들어오라고 QR 주소를 줄 때, 그 비틀리 주소를 줄 때에도 링크 주소가 길지 않고 bit.ly만 알고 있으면 좀 쉽게 들어올 수 있죠. 그래서 요거를 링크 복사하고 링크 주소. 아이들한테 요 주소를 알려주면요, 검색어에다가 입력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검색어에 입력하시면 안 됩니다. 자, 예를 들면은 검색어에다가 bit. 아이고, 중복이 됐네요. bit.1234를 입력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입력하면은 이렇게 잘 안 나옵니다. 그죠? 하지만 이 친구를 링크 창에 꼭 넣으셔야 돼요. 링크 창에다가 하고 엔터를 치면 패들렛으로 짠 하고 바로 넘어오게 되죠. 그래서 패들렛 구성을 열심히 잘 하시고 난 다음에는 항상 비틀리 한글 주소로 간편하게 만드셔서 아이들한테 제공하시면 훨씬 더 원활하게 패들렛 접속하셔서, 접속하고 나면 절대 얘들아 X 누르지 말고 계속 켜놔줘 라고 한마디 해두시면 수업하시는 내내 패들렛에서 원하는 링크로 타고 가기, 또 결과물을 공유하기, 아이들과 의견 공유하기, 또 아이들과 직접 투표하거나 의견을 얘기하거나 이런 이제 수업에 필요한 부분들을 원활하게 진행하시기가 좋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내용들을 PDF에 다 담아놨으니까요. 선생님들이 저희가 제공하는 PDF 보시면서 네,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8차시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